안녕하십니까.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 에, 오늘 아, 제가 아, 나와 있는 곳은 아, 여기는 제가 한 두 번 정도 아, 왔었던 그런 곳인데요. 한번 주변 상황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인데요. 아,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건물, 아, 저게 절인데요. 그 뒤쪽에 아, 거기가 아, 이 연천 의료원, 아, 거기가 의료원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의료원 뒤쪽이 되어지고요. 아, 요 어, 작은 저 산 어, 뒤쪽, 어, 그쪽이 지금 이제 구석기 시대라고 하는 아, 아, 그런 아, 이제 파크, 아, 이제 그런 공원, 아, 그곳이 예, 거기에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 잠깐 어, 글쎄요, 한 삼십 분, 어, 한 사십 분 그 정도 어, 시간을 가지고 잠깐 나와 봤습니다. 어, 어, 이곳에 나와 보니까 어, 어제 눈이 내려서 어, 어떨까 싶었는데 어, 그래도 어, 눈 내린 거와는 상관없이 어, 어, 괜찮다. 어, 돌 색깔도 어, 괜찮고 어, 괜찮아 보인다 하는 그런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아, 참. <clears throat> 아, 이거는, 아, 이건 정말 너무한 겁니다. 아, 아, 저거는 아, 정말 안 됩니다. 아, 여기에 이렇게 오셔서 캠핑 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아, 정말 아, 이런 부분들은 정말 반성이 필요합니다. 아, 이건 정말 아, 너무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런 변화석이 되기까지에는 많은 세월이 걸렸을 겁니다. 아, 조금만 저쪽으로 더 가보겠습니다. 아, 저 쓰레기가 영 마음에 걸립니다. 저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저거는 어, 차로 어, 치워가는 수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렇게 되어지면 아, 저게 어, 좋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결국 어, 불이익을 보는 것은 아, 캠프하는 그런 분들이 어, 불이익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저쪽 한번 물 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누가 캠프를 했나요? 아, 가는 동안에 <laughs> 눈여겨 하십시오. 어, 그전에는 여기가 드러나지 않았었습니다. 야, 어, 이것도 <laughs> 다 저렇게 깊이 새겨 있는데, 야, 멋있습니다. 야, 아, 깨진 게 아깝습니다.
쳐볼까요? 아, 자, 이것도 물 한번 뿌려볼까요? 아, 아.
자, 여기는 또, 아, 흙 묻고, 어, 예, 아, 아, 잠깐, 어, 요, 한 백 미터 정도, 아, 한 백 미터 정도 지금 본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곳에, 아, 저 건너편엔 저번에 갔다 왔는데요. 아, 이곳에 한번 와야 되겠다 했었는데, 아, 이렇게 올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어, <laughs> 여기는 그냥 이런 돌들, 아, 이런 돌들이 이렇게 있다, 아, 하는 거, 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요. 아, 또 시간 내서, 어, 한 번 더, 어, 여기 탐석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잠시라도, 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십시오. 정말 감사합니다.